자, 여러분 특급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3일 오전 6시 19분이고요. 저는 5시부터 일어나서 여러 가지 부분 체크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6월달 실적들, 이제 수출 실적들 이런 부분들 이제 머지않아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중간 실적 뭐 이렇게 아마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 7월 중순 정도에 좀 얘네들 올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삼양식품은 제가 며칠 전에 봐드렸듯이, 어제였나요? 어제 봐드렸구나. 수출 실적 굉장히 양호하게 나오고 있고요. 불닭볶음면 수출 물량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주가가 제일 탄탄하게 가고 있는 이유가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양식품, 식료품 실적주 이 폴더 제가 만든 거 굉장히 오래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기 전이에요. 그쵸? 그래서 식료품 실적 폴더에 얘들이 들어가 있었고, 농심은 이제 올라갔지만 이 버프 받고 올라간 거예요. 삼양식품 버프 받고 올라간 겁니다. 당시에 많이 올랐지만 그 다음 이제 조정이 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얘네들도 실적이 나쁘진 않다. 그래서 실적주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다 실적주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도 터닝이 나오는 시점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도 터닝이 나오면 다시 올라갈 거예요. 대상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제 식료품 실적주들이 전부 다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근데 그 조정이 지금 끝나가는 느낌이 들죠. 네, 조정이 끝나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다시 터닝하는 조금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풀무원도 마찬가지. 얘는 터닝을 좀 일찍 줬어요. 일찍 줬다 조정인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터닝이 나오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풀무원도 마찬가지예요. 대상홀딩스 우도 마찬가지. 얘네들도 대상우나 대상홀딩스 우는 <clears throat> 한동훈 주에 편입되어 있기 때문에 한동훈 주가 터닝하는 때 같이 크게 터닝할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조대림 역시 조정을 주고 있지만 얘네들도 다시 한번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정 이후에 대상도 마찬가지죠. 대상도 좀 내려오고 있지만 얘네들도 다시 터닝을 줄 때 식료품 실적주들의 터닝 시점도 분명히 올 거예요. 예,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기다리시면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기엔 그 타이밍이 7월 중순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자, 7월 중순 정도, 예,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제가 보기엔 7월 중순 전에 터닝해서 7월 중순 이후에 한 번 정도는 더 칠 거다. 예, 대상 마찬가지. 대상홀딩스는 조정을 좀 많이 주고 있지만 얘도 한동훈 주기 때문에 터닝 시점이 있을 겁니다. 이제 머지 않았다고 봐요.
예, 좋은 흐름이 있을 거라 보여지고, 오뚜기, 가뚜기 역시 많이 조정 줬죠. 얘들도 터닝 시점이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삼양사 마찬가지 많이 조정 줬지만 이제 터닝 시점에 같이 갈 겁니다. 그런데 삼양사 같은 걸 잡느니 다른 것들 잡겠죠, 그때는. 자, CJ 역시 조정이 많이 있지만 다시 터닝할 거라 보여주고, CJ 시푸드 역시 조정을 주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7월 둘째 주부터 상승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 빠르면은 뭐 이번 주 상승도 시작을 하겠지만, 얘네들. 그래서 실적주는 언제부터 시작이다? 둘째 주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저는 7월 둘째 주. 얘네들 중에서 좀 오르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개미들이 따라 붙었을 땐 이미 꽤 올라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고점 근처에서 개미들 또 한번 털겠죠? 이제 그런 관점으로 식료품 실적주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 조정에 들어가 있어요. 이 조정이 터닝이 언제 나올 거다? 제가 보기엔 7월 둘째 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 나중에 제 말이 맞나 또 보세요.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아직 잡으면 안 되죠. 언제 잡아야 돼요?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끝나서 비트코인 하락이 아니라 비트코인 상승세로 완전히 돌아서는 때, 그때나 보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물도 타면 안 돼요. 얘네들은요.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 아직도 있다면 물도 타시면 안 됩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거는 이건 지금 손절 치면은 완전 손해입니다. 기다리셔야 돼요. 어디까지 얘네들이 조정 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물 타시면 안 돼요. 저런 건요. 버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변압기 전선 관련주들은 터닝을 좀 했죠? 예, 터닝을 시작했어요. 얘들 보시면은 한전산업은 아직 터닝은 안 됐지만 재룡산업도 아직 터닝 안 됐네. 예, 오늘 고점 찍고 아직, 얘네 조정이 더 돼야 되겠네. 예, 조정이 더 돼야 됩니다. 예, 조정이 더 돼야 돼요. 조정 주기 전까지는 못 들어가겠습니다. 전선주들이 조정한 다음에 지금 상승했다 다시 조정인데, 예, 대원전선, 예, 대표적이죠. 대한전선 마찬가지. 얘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직은 방향성은 모르겠습니다. 현대일렉트릭이나 제룡전기 이런 애들은 수출 실적들이 계속 나오니까, 예, 눈에 보이니까 올라가는 거거든요. 제룡전기, 재룡산업 이런 애들은 아직도 상승이 안 끝난 것 같아요. 얘는 조정 전까지 들어가지 맙시다. 예, 보지 말고 오히려 식품 실적주들 관심 있게 보세요. 예, 중순의 실적들이 또 발표될 거니까 고전에 좀 상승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다음에 조선업들은 좀 터닝을 줬어요. <clears throat> 특히 해운업이 예, 행운업이 대한해운이 중심이었죠. 예, 터닝을 줬어요. 여기서 횡보할 때가 자리가 좋았었고, <clears throat> 예, 팬오션이나 이런 애들, 뭐 이런 애들, HMM. 얘네들은 어쨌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침에 제가 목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예, 현대중공업 굉장히 잘 가네요. 삼성중공업도 좋고, 한화오션이 좀 아쉽죠, 흐름이. 우린 뭐 여기서 고점에서 익절하고 나왔으니까 지금 뭐 볼 필요는 없는 주식이에요, 얘네들은. 원자력 관련주들은 예, 지난번 상승 이후에 하락이죠. 다 하락세죠. 예. 원전 수주를 못할 분위기예요. 그쵸? 예. 요즘 뭐 우리 정부가 잘하는 게 있습니까? 나가서 다 터지고 오지. 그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원전도 수주 못할 것 같다 느낌에. 자, 그 다음에 바이오주들이 최근에 잘 가다가 어제 많이 조정이 나왔어요. 퓨처캠도 전고점 돌파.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애들이 퓨처캠, 알테오젠 주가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유한양행은 어제 크게 꺾였고, 삼천당제약 이렇게, 그 다음에 어디 갔죠? 왜 빠져있어? 걔가 빠져있네. 펩트론이 빠져있네. 펩트론을 빼면 안 돼요. 지금은 펩트론은 빼면 안 됩니다. 자, 펩트론 빼면 안 돼요. 지금 펩트론이 굉장히 지금 좋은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오늘 관심 있게 봐야 되는 HLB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걸 관심 있게 봐야 돼, 이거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위험하다. <clears throat> HLB는 상당히 위험하다. 이런 관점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지금 대부분이 이제 잘 갔죠. 그죠? 알테오젠은 이제 바이오의 제왕이 됐고, 뭐 어제 조정을 줘서 21선 깼지만 얘가 크게 조정을 못 줄 거라고 봐요. 저는 못 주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예. 그래서 조정을 많이 안 주고 다시 터닝할 거라고 보고요. 알테오젠의 관점 그대로입니다. 얘가 30만원 돌파할 거라고 봐요. 예. 돌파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흔들다고 하더라도 예, 많이 흔들진 않고 다시 터닝할 거라고 봅니다. 많이 흔들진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 펩트론. 자, 펩트론은 계속 올라갈 거라고 그랬죠. 예, 어제도 올랐잖아요. 예. 그래서 얘네들이 조정을 한번 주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상승세가 언제 꺾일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꺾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쵸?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엄민영 픽이에요. 펩트론도 엄민영 픽입니다. 예.
이 알테오젠하고 펩트론이 엄민용 픽이에요. 엄민용이 지금 바이오에서 가장 핫한 연구원입니다. 여러분들 엄민용이 방송에 출연하거나 아니면은 그 레포트 내면 관심 있게 보세요. 네, 그렇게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퓨처캠. 퓨처캠이 최근에 잘 갔죠. 그 다음 이제 삼천당제약. 네, 굉장히 좋은 흐름. 삼천당제약은 이제 제 픽이었죠. 예. 어떤 쪽에서도 픽하지 않았을 때 제가 삼천당제약을 다시 픽했습니다. 근데 삼천당제약은 제가 작년부터 계속 픽한 거예요. 항상 고점 익절로 다시 잡았죠, 우리가. 거의 제가 완벽하게 커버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삼천당제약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HLB는 오늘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오늘 만약에 좋지 않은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광신도들이 죽는 때가 딱 이런 때예요. 그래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근데 만약 오늘 좋은 얘기가 나왔다 그러면 상승인데, 빨리 볼까요? HLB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는지. 제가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음악을 많이 들어요. 여러분 음악 많이 들으세요. 여러분들의 자, 봅시다. 수많은 알바들이 난무하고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종토방 분위기 한번 봅시다. Fall, fail. HLB 그룹 주도는 8시 50분이 제일 무섭다. 입국 닷. 자, 이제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인데, 제발 저는 신약 승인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FDA가 좀 심각하지 않게 얘기했을 길, 심각하게 얘기했으면 무조건 하한가거든요. 야, 여기서 지금 만약에 진양곤이 인터뷰가 나온다면, 예, 그러면 성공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성공이라기보다는 이런 이런 것만 저거 하면 FDA에서 긍정적으로 봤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알테오젠 테르가제 식약처 승인 났어요? 알테오젠 좀 있으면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잠깐 볼게요. 한 번 더 오르겠는데 그럼? 예. 하여튼 알테오젠은 신이에요, 신. 예, 신입니다, 애들. 나왔어요? 뭐 나오진 않았네.
테르가제 승인 났나 보네. 예. 오늘 그렇다고 상한가는 안 가요. 테르가제가 상한가의 그런 재료는 아닙니다. 오늘 상승하겠네. 아, 어저께 잡는 게 필요했네. 어저께 못 잡았죠, 대부분. 예. 요런 말이 나오면 진짜 맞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누가 이거 해놨네. 이게 이 식약처 사이트예요. 예. 이 식약처 사이트인데 이런 것도 여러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예. 요거 보고 예상을 하는 거구나. 아, 이건 이제 예상입니다. 이게 뭐냐면, 위탁품 제조 판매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보고 테르가제 승인됐다고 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 공식적으로 나오진 않았네. 그죠? 이제 저게 이제 위탁 제조 판매 신고했기 때문에 지들이 이제 테르가제 저거 하려면은 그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위탁 판매 제조 신고업자를 하는 경우에 한 개 이상의 제조 품목 허가를 신청해야 된다. 테르가제 신청 허가가 오케이 됐다라고 보는 증거죠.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바이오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니까 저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 저녁 7시 30분에 긴급허가 났대요. 오늘 이거는 상승을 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위로 올라간 날이 맞을 것 같네. 그죠? 테르가제 승인 난 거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래서 여러분들 제가 알테오젠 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쵸? 알테오젠은 오늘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거 보기 전에 이미 상승 얘기했잖아요. 그쵸? 조정 크게 되지 않을 거라고. 근데 이것까지 나왔으니까, 예, 이것까지 나왔기 때문에 또 오늘 오르는 날이 될 것 같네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말씀드렸고, 근데 HLB가 제일 걱정이네. 그쵸? 미팅 끝났대요. 미팅 끝났다고 합니다. 새벽 5시. 뭐 좀 의미 있는 걸 쓴 놈들이 아무도 없네.
이제 가끔 가다가 여기에다 중요한 내용 올려주는 내부자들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보는 겁니다. 다른 이유로 보는 게 아니에요. 항서제약은 최근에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항서제약? 자, 항서제약 주가 한번 보고 갑시다. 그래서 네, 항서제약 주가 봅시다. 자, 차트. 자, 이게 일봉 차트거든요. 네, 5시간 차트로 보겠습니다. 자, 좀 안 좋죠, 많이. 많이 안 좋습니다. 한 3달, 5달로 볼까요? 6달로 봅시다. 6달 동안 봤을 때는 거의 좀 최근 3개월은 진짜 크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지 않다. 결론적으로. 항서제약은 좋지 않다. 광신도들이 많아요. LB에는. 쿠키 허용 안 할래. 야, 쿠키 허용 안 한다고, 놈들아. 이 식도암 관련된 내용이라, 예, 사실은 뭐 좀 관련이 없습니다. 사실은요. 이거랑 지금 관련 있는 게 아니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자, 요 내용은 이제 우리 HLB 주주들의 이제 그냥 이제 바람이 써진 거고요. 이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어떻게 미팅이 끝났냐가 이제 나올 건데, 야, 여기에서 이제 어떤 HLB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진짜 만약에 첫 번째 시나리오는 안 좋게 나왔어요. 진짜 막 오래 걸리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 내부자들 빼고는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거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포장해서 내놓을까, 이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될 겁니다. 잘 포장하면 오히려 주식 상승을 시키고 자기들이 빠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좋게 나왔다. 예상보다 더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보완하면 된다. 그래서 한 뭐 6개월이면 끝난다. 뭐 이런 좋은 내용이면 아마 얘기를 할 겁니다. 왜냐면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바로 얘기할 거고. 그래서 뉘앙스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뉘앙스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좀 오늘 기대가 됩니다. 그 진양곤, 타짜 진양곤 그 회장이 지금까지는 정말 위기 상황에서 항상 돌파를 했거든요. 이 FDA 결과에 따른 거에 대한 그 어떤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대단한 타짜기 때문에 유튜브 공지 띄우며 악재는 숨기고 FDA 미팅 결과 유의미한 교감을 했고 HLB는 신약 승인을 계속 <laughs> 달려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예, 뭐 이럴 가능성도 없진 않습니다. 하여튼, 예. 하여튼 뭐 저는 HLB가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어쨌든 예, 좋은 내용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그 HLB 같은 이제 시총 높은 애들이 떨어지면 또 다른 종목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잘 가주는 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HLB 주주들이 좀 잘 되기를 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게 좋아요. 예, 잘 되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자, HLB 그 정도 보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동훈주 잠깐 보겠습니다. 한동훈주. 저 화장품주 잠깐 볼까요? 자, 화장품주들도 조금 조정을 받았죠. 예, 실리콘투도 조정을 받고 있고, 근데 얘네들이 실적주기 때문에 분명히 내려가다 다시 터닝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실적들이 계속 유지되면.
그래서 지금 대부분이 조정이에요. 그렇죠? 대부분이 조정. 저 조정의 끝을 잡으면 됩니다. 저 조정의 끝을. 그래서 화장품주는 관심 있게 볼 거예요. 관심 있게 볼 겁니다. 결국에는 조정의 끝이 올 거다. 예, 조정의 끝이. 대부분 조정받았잖아요, 지금. 예, 조정받았죠. 예. 지금 LG생건이나 이런 애들보다 저런 것들은 이런 이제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이런 애들, 실리콘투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지금 핵심입니다. 한국 콜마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핵심이에요. 얘네들의 조정의 끝에 잡으면 돼요. 쟤네들의 조정의 끝에서 예, 저걸 하면 돼요. 글로벌 SM이 왜 들어와 있니? 넘어가고, CXI가 왜 들어와 있니? 넘어가고, 화장 중국 수혜주로 들어왔구나. 골든센츄리는 왜 들어와 있어? 이 조정 호텔 신라는 이거 뭐 중국 수혜주로서 넣은 거예요. 애경산업도 CJENM, 네오팜은 왜 들어가 있어? 아, 네오팜도 화장품 준가요? 제닉은 없애고, 에이블 CNC 이런 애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의 조정의 끝이 언제 나오나요? 이차한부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의 조정의 끝에서 다시 한번 화장품은 좀 볼만하다. 본느 이런 애들 조정의 끝이 나와야 돼요. 본느, 리더스 코스메틱 이런 애들, 흥션그룹은 좀 뺍시다 밑으로. 그다음 제이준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의 조정의 끝을 봐요. 이건 이제 얘네들은요, 이거 작전주잖아요. 화장품주 중에 작전주고 실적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먹고 빠져야 된다. 리더스 코스메틱 마찬가지. 예, 실적주가 아니에요, 이런 애들. 아, 리더스는 그래도 좀 수출 실적이 나왔을 수 있습니다. 스킨앤스킨도 실적이 좀 있어. 예, 그렇게 요런 애들. 그다음 한국 화장품도 당연히 위에 있어야 되고, 오가닉 코스메틱 이런 애들은 작전주라서 약간 밑에다 넣겠습니다. 제이준 코스메틱이랑 비슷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예, 코리아나도 뭐 좋은 애는 아니니까 요 정도. 토니모리도, 아, 토니모리는 좀 올라가야 돼요. 예, 조금 올라오고. 얘도 작전주거든요. 헝션그룹은 뭐 놔두고, 세아피엔씨는 이제 용기 만드는 놈들. 에이블CNC도 얘네들 작전주지만 어쨌든 얘네들도 올라갈 만합니다. 저 위로. 클리오도 조금 올라갈 만해요. 예, 그 다음에 마녀공장도 약간 올릴게요. 예, 제이준 코스메틱보다 위다 이가. 코스나인은 필요 없고, 코스나인은 작전주인데 얘네들도 좀 올랐어요. 근데 이제 얘네는 워낙 위험하니까. 자, 그래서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화장품주는. 예. 얘네들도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터닝을 언제 나오나? 화장품 전체 터닝 언제 나오나? 지금은 이렇게 반짝반짝 뜨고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그 페이크입니다. 이제 내려올 거예요, 더. 그러다가 실적 발표. 얘네들도 7월 15일 정도 관심 있게 보세요. 그때쯤 터닝이 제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실리콘2가 터닝하면은 이제 제대로 된 터닝이 나오는 거예요. 얘네들이 대장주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저거 왜 포함 안 돼 있지? 송파 회사. 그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요즘에 AGR 메디큐브 이름 뭐였지? A 뭐야? A, 아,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이름, 아, 왜 이렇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아무튼 그건 나중에 포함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관심 있게 보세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된 터닝은 제가 보기에는 아직 조금 멀었다. 멀었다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로봇 관련된 거는 지금 당장 볼 필요는 없고, 철강도 뭐 지금 볼 이유는 없어요. 그 정도 관점. 초전도체는 이제 끝났고, 자, HLB그룹. HLB그룹은 오늘 좀 앞에다 갖다 놓읍시다. 오늘 뭐 떨어지든 올라가든 얘들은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주식 오늘. 그죠? 오늘 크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희토류는 뭐 거의 마탱이 같고 지금은. 확전 관련주. 얘네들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돼. 그죠? 아니, 그 관심 있게 보는 건 이제 석유랑 이런 것 때문에 얘들 관심 있게 보자는 건 아니에요. 확전 관련된 거는 지금 뭐 이슈는 아니니까. 석유주만 보겠습니다. 저기에서. 그 정도 관점 볼게요. M&A 된 종목들 정리한 건데, 아, 이거는 제가 정리하다 말아가지고 그 이후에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예. 이건 한번 나중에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M&A 됐던 애들 어떤 흐름을 갖는지. 최근 M&A 됐던 것들이 좀 잘 가고는 있는데, 예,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